에라이 새끼들아! 이거 몇 숟갈 넣어야 돼?
멸치 액젓. 아까 그 멸치로 그 육수 낸 거 아이가?
아, 그러면 넣으면 안 되나? 드셔보실래요?
아니, <laughs> 니가 내 그 쇠 숟가락 줘봐. 아이.
계란을 안 넣어.
지금이라도 시키라. 그냥 중, 중국집에 그냥 시켜. 짜장면 시켜.
아니에요.
맛이 없잖아. 없잖아. 맛이 없잖아.
아니, 맛없는 것도 먹고 그래야죠. 어떻게 그 맛있는 것만 먹으려고 그래요, 사람이.
그냥 짜.
김치 대령했사옵니다, 전.
왜? 네가 만든 거 아니지?
아니에요, 산 거예요.
마! 먹으라고 주는 거야? 버리라고 주, 주는 거야? 뭐야 이게 지금 몇 개 있지도 않은 거를 이거 먹으라고 주는 거야 이게?
냄새 맡아보세요.
와 씨. 이건 쉬다 못해 썩었어. 그러고 김치가 지금 몇 조각 없는데 그 중에 한 조각은 그 꼬다리잖아. 꼬다리 빼면 먹을 게 없어요 김치가. 와, 손님 대접 잘하네. 어?
맛있게 드십시오, 전하.
뭐냐 이 도라이야.
그 뭐 드시고 맛평가 좀 해주세요.
짜다. 많이 짜다.
만두를 그럼 드세요.
아, 짜고 시고. 와, 김치 버리라. 이거 못 먹어. 이거는 먹으면 안 돼. 사진 찍어. 사진 찍어서 영정사진 올려.
정말 진짜 죄송한 말씀인데 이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뒷배경이
여기 야도. 어. <laughs>
<laughs> 의도한 건 정말 아니었어요. 아, <laughs> 맛있나요?
아니 뭐 조금 짜긴 한데, 아니 아니 조금이 아니고 많이 짜긴 한데 먹을 만은 해.
그러면은 저 앞으로 이렇게 계속
응. 하지마. 쿡방 이런 거 코너 없애. 하지마.
탕후루를 만들 건데 그 전에 뭐 해야 되더라? 아, 물을 끓여야 돼요. 물을 끓이고, 근데 물 이 정도면 돼? 너무 많다고? 아, 그래? 그러면 됐어. 됐어, 이제 됐어. 자, 자, 이거 혼수 금지.
휴지로 물기 닦아야 더 잘 돼 거름.
그래서 내가 준비했습니다. 칭타오를. 응? 너네
금의 일 점 오 배 정도의 설탕을.
냄비에 안 눌러붙게 살살 잘 저어야 한다고.
오, 뭔가 끈적이는 것 같은데? 아, 내가 알아서 한다 했잖아.
망했네.
왜 나보고 저으라 그랬어? 아, 이 X들 말을 내가 왜 들었지?
적기 전에 주문 외웠어야 했는데 망했네.
뭐 망해. 아직 안 했어.
오이시크나레 오이시크나레 모에모에 뀨해줘.
아, 그거 해야 돼? 오이시코나레 오이시코나레 뭐해 뭐해 뀨. 야, 됐는데? 보여? 잘하잖아, 이 X들아!
관련이 먹 탕탕
잘하지? 이게 탕후루다, 들아. 잘했잖아. 이 정도면 잘했지. 근데 꼬챙이가 왜 이렇게 휘어? 잘. 아, 귤? 야, 귤이 안 돌아가는데? 귤이 너무 무거워! 귤이 너무 무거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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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잠깐만! 사고 먹방을 할 거예요. 나는 초코 사고 만들 거야. 아, 내가 봤는데 이거 안 달라붙게 이렇게 저어주라 그랬거든?
야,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나 그래도 오늘은 똑똑해.
드디어 멀리 떨어지니 목주름 잘 보인다. 오히려 좋아헤헤.
<laughs> 저 새끼한테 이걸 먹여서 죽여버려야겠어. <laughs> 지금 훈수 도는 놈들 이걸로 다 먹여서 암살을 시도해야겠어. 아. 냄새가 맛있어. 맛있는 냄새나. 이러다가 연유, 연유 많이 넣어. 닦아주고.
근데 이 밤중에 도배풀은 왜 만들고 계신 건?
오백 퍼센트 아니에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허시스 이거 초코 시럽 이거 많이 넣었자. 슈. 와, 와, 맛있겠다.
요리 요정제자님
오!
야야 햇반 가져와.
아, 여기에 햇반을 왜 먹어? 어, 약간 코코넛 냄새랑 지금 초코 냄새랑 같이 나는데?
아, 이게 유튜브에서만 보던 음식물 쓰레기 먹방이군.
아, 진짜 왜 내 음식 가지고 그래? 아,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토한 거 같은데?
나만 먹을 거야. 먹지 마. 보지 마. 나만 먹을 거야.
열 개 감사합니다.
어차피 너밖에 못 먹잖아.
맛있겠다. 난 배가 불러서 안 먹을게.
아니, 이거 원래 응, 됐어. 나 말 안 할 거야.
연유를 그렇게 많이 넣은 연유가 뭔가요?
아, 진짜 재미없다. 얘들아, 이거 되게 맛있는데 니들도 한 입씩 먹을래? 한 명만 걸려라. <laughs> 안 팔 거예요. 돈 주고 안 팔고 그냥 서비스로 한 입 드릴게.
심심하다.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팝콘을 만들 거예요.
하! 자, 갑니다.
열 개 감사합니다.
옥수수가 튀어오르면 버터 한 큰술을 넣으라 했어.
야 뚜껑.
아유, 아 뜨거워라. 아유, 이런 걸 시켜가지고. 아유, 뜨거워. 아, 언제 튀어오르는데.
안 닿나요?
버터 넣어주고 조금 조금 섞다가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으아! 아, 됐다 씨. 다 넣어줘야 된다고. 비벼.
너 혹시 비빔밥 만드니?
<laughs> 맛있어 보이지? <laughs> 나 일단은 요거를 굳혀야 된다고 하더라고?
아지공갈 염소똥 십 원에 열두 개 팝니다.
아이, 자꾸 염소땡이래. 이거 너 먹여버린다. 자꾸 이 똥똥 개지랄 똥똥 똥 쳐버리면. 이렇게 보니까 좀 똥 같긴 한데.
구미야 똥 상태가 별로 안
키키키키키윽 염소똥 말.
똥이 아니라니까 그러네.
상이다.
아이 진짜 이 자꾸 똥똥 하지 마.
말똥똥님 별풍 봤는데 저분들 이걸
초코잖아 초코.
소근소근.
흉한 거는 조금 인정은 해. 야 미안하다. 근데 <laughs> 얘들아 이게 이게 원래 의도가 아니었는데 이렇게 <laughs> 똥 같냐.
어 진짠가?
하지 마, 하지 마. 요즘에 내가 너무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요리 실력이 좀 늘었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예요. 초고추장도 떡볶이에는 고추장 들어가야 되죠.
떡볶이에 초고추장을 넣는다고?
왜? 초고추장 넣는 거 아니야? 에? 왜? 너, 에? 씨발 벌써 한숨 쉬고 그래요. 시작도 안 한. 아이 그냥 처먹어! 매운 게 좋았나 보죠. 어? 야 근데 야 나 바보야? 나 빼빼로에 초콜릿 끼얹을 스틱을 안 샀는데? 어? 초콜릿만 샀어. 나 어떡해? 나무젓가락으로 <laughs> 하라고요? 그게 무슨 미친. 아 조졌네 이거.
옆에 빨대라도 해먹자.
여기다가 아 위에 데코, 데코할 과자는 다 샀는데.
아몬드도 아몬드가 아니고 아몬드 캔디를 사왔네.
야 나 왜 아몬드 캔디를 샀냐? 아 나 봐 진짜 바본가 봐. 어떡하지? 아 뜨거! 뜨겁다! 아 뜨겁다! 아 뜨거워 뜨겁다 뜨거워! 뭔가 맛있겠지?
저는 그냥 누드 빼빼로 주세요.
안 돼요. 제가 한 거 먹으셔야죠. 어때? 어때? 귀엽지? 아 이게 보기에 <laughs> 보기에 그냥 좀 없어 보이는 거지 먹으면 맛있을걸? 어때? 근데 좀 괜찮지 않아? 야 이거 맛있어 보인다니까. 진짜 은근 괜찮아 보여.
누가 조카 기저귀 갈고 도마에 올려놨어.
아이 진짜 자꾸 지저분한 소리 하지 마세요. 이것도 다 음식이에요. 물은 진짜 넣으면 안 된다는 건 알고 있는데. 아 근데 굳었는데? 뭐야 왜 더 굳어?
맛있어 보이지 않아? 괜찮은데? 맛있다니까 이거?
발톱같이 생김.
야, 그건 아니지.
내가 미안해 잘못했어.
자기야 먹을래? 오늘 빼빼로 내가 만들어왔어. 자기야 한 입만 먹어. 한 입만 먹어줘. 굳이 반죽 그릇 여기다가 하지 않고 여기다 넣어서 패면 되는 거 아니야? 머리 똑똑하지?
보통 반죽을 팬다고 말하나?
여기다가 물 요 정도 넣어. 조리돌리만 하는 거 같은데? 아니 몰라, 그냥 다 부어.
물 고작 고만큼 넣는 게 맞아.
기다려, 아직 안 끝났잖아 임마.
아 망했네.
왜? 왜 조졌어? 이게 이스트 아니야? 이거였네? 아니 이거 순서가 좀 잘못되긴 했는데 하면 되지.
아부랭이라 생각하고 반죽해주세요.
아 죄송해요. 나도 모르게 그만.
엄마 나 그냥 저기서 파는 호떡 밥 먹을래.
<laughs> 너에겐 선택권은 없다. 하면은 먹는다.
이게 빵을 만드는 건지 호떡을 만드는 건지.
야, 호떡이 빵인 건 모르냐? 멍청해가지고 말이야.
너 저 반죽은 어떻게 꺼낼래?
어? 아 맞다. 멍청해가지고 말이야. 드러내야지 뭐 어떡해. 손에 식용유를 바른 후 반죽을 떼어서 손바닥 위에 넓게 펴고 잼믹스를 넣어 터지지 않게 잘 오므려주세요. 손을 지저분하게 만들지 않는 아주 깨끗한 쿡방을 진행할 거예요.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뭐, 뭐였지?
왜? 아니 나 손 안 쓸 거야. 자, 우리는 다들 으, 으아!
호떡의 의미를 모르는 건가?
구미야 설탕은 안 넣어.
아, 호떡을 전처럼 한 개 만든다는 거였구나. 그럼 이해되지요?
네? 와, 야 이거 망, 망한 거 같은데? 야 이거 원래 이렇게. 야, 나 뭔가 잘못된 거 같은데? 결국에는 장갑을 가져온 구민이었다. 어때 어때? 귀여워?
오 근데 맛있어 보이는데 큐큐큐.
음! 아, 아 뜨거워. 아, 우와, 맛있다.
우와, 얼마나 맛있으면 먹다가 하모니카 연주를 하시네요.
야, 여기 빨개졌어. 뭐야, 야, 엄청 뜨거운데? 파 들어갑니다. 파 넣어주고. 아 맞다, 삶은 계란 하려면은 계란을 먼저 삶았어야 돼요?
지금 삶으세요.
나 좋은 생각 났어. 만약에 계란 넣는 거를 깜빡했다? 그냥 넣어.
왜 저래? 제발.
자, 그리고 닫아! 그럼 삶아질 거예요.
아, 근데 이것도 될 거 아니야. 되긴 되겠지. 어묵이 되게 커졌어. 야, 이거 너무 귀여워.
계란 껍질은 만지고 바로 손 씻어야 할 정도로 더러운 겁니다.
어? 왜 지금 말해요?
아니, 환불해주세요. 머리카락 나왔어요.
아직 안 만들었습니다, 고객님. 이러면
상담사 바꿔주세요. 말투가 별로네요.
개념이 없으시네요.
일단 냄비에 물부터 넣자.
물을 넣어야 할까요? 육수를 넣어야 할까요?
목 좀 펴주세요.
육수는 만들어야지.
육수는 만들어야 된다고요? 육수를 어떻게 만들어요?
상담
나 사와야지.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육수를 만들고 자빠졌어. 마트 가가지고 사와야죠. 우리 고객님 감사합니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육수를 넣고 한번 떡을 우려볼까요? 대답을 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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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객님 살아계시나요?
상담사 좀 바꿔달라고요.
상담사 바꿀 수 없습니다.
상담사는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상담사는 오직 전 보민만 존재합니다.
목주름 물결표 물결표 막
자, 그럼 지금부터 파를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보고민 상담사입니다.
여기 수제초콜릿 파는 데 맞나요? 마카롱도 만들어주시나요?
아가리 닥쳐주세요. 파 손질 중입니다.
파 다 끈 거임?
네? 어차피 끓는 물에 들어가면 어, 소독이 되, 되, 되지 않을까 싶네요. 고객님 소중한 의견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상담.
자, 그러면은 어? 파기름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올리브유 넣어주고요. 올리브유를 다량 넣어줍니다.
저 고객 이름은 으악인 육수 있으면 파기름 필요 없을 땐 디그디.
까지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정말 영리하신 상담원이라고 생각하게.
계란 하나 까서 볶으세요.
자, 계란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줌마 서비스.
계란 후라이가 잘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볶아요.
자,
모든 음식을 계란을 볶고 나서 생각하네 키키키키.
아니 어차피 고명이니까 어떻게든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괴식 대첩이신가요?
육수 넣어 이
괴식 대첩이라뇨. 여러분들이 시키는 대로 하고 있답니다. 육수 넣으라고 했기 때문에 자, 파가 다 탔어요. 야, 자체 떴는데?
예.
파가 다 탔어. 이거 봐. 파가 다 탔는데?
적당히 큰 그릇 가져와서 계란 다 깨서 넣어.
계란을 다 깨라고?
큰 그릇에라고.
큰 그릇.
한 그릇에 넣었는데? 아, 넣으라며!
그건 냄비 아니야. 물음표.
큰 그릇이기도 하죠.
아니 저래 만들고 또 우리한테 책임 전가하려 하네.
고객님. 아, 당연하죠, 여러분. 그러면 제가 왜 여러분들의 훈수를 받고 있을까요? <laughs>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고객님.
저거 보세요. 의견 반영은 무슨 헤드셋으로 귀 딱 막고 듣지도 않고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 보세요.
귀를 막은 것이 아니라 전화 연결을 더 자세하게 듣기 위해 헤드셋을 <laughs> 쓴 것입니다.
훈수를 받기는 지멋대로 해놓고서는 이름만 훈수지.
다음엔 음식 사진 걸어놓지 말고 음식 만든 거 맞추기로 하자.
머리 털 많은데 이 새끼들아 뭔 생각해.
사진이랑 너무 다르잖아 진짜.
왜 비슷한데? 비슷하잖아! 나도 파 있고 떡 있고 계란 그거 같잖아! 구미는 요리하면 큰일 나겠다 진짜? 아, 나 진짜 나 안 해. 니들 니들 처먹지 마. 아, 뭐 냄새 날 것 같다니 일단 개소리를 쳐요 그냥. 올리브유 올려가지고 팬을 좀 달군 다음에 김치를 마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서워.
엄마야 단머리 하니까 상쾌하니 헤어가스 같잖아.
아, 놀라지 않았어요. 어머, 탄 거 봐. 이거 왜 튀지? 원래 안 이러는데?
이야 불나겠다 리우리우 크크. 원래 기름이랑 물이랑 만나면 튀어요.
그럼 어떡해? 어, 무서운데?
이건 프라이팬에
아, 됐다. 김치볶음밥 나 원래 잘하는데 왜 이러지?
요리 유도 잘 모르지만 얘보단 잘할 것 같다 진짜.
약한 불로 해야지 센 불로 하면 어떻게 해 이망둥어야.
아, 이 방구석 요리사들 진짜. 아, 근데 이거 계란 까는 거 별거 아닌데 너네들이 하도 억까해가지고 내가 보여줄게. 내가 얼마나 잘 까는지. 어? 아씨. 아, 이거. 아, 나 짜증나 죽겠네 진짜. 이거 계란이 이상한 것 같아. 아, 짜증나. 아, 말 걸지 마. 야야야야, 내 반숙 보셈.
돼지가 말했습니다.
아니, 씨. 아, 죄송합니다. 내 반숙 보셈. 반숙 졸래 잘했지? 하나도 안 타고.
구미야, 그래서 오늘의 요리가 정확히 뭔지 알려줄 수 있...
김치 볶음밥이라 했잖아. 네 눈깔 없어. 보면 보이는데 왜 자꾸 처물어봐 그냥. 잘 만들었는데 왜 그래?
구미야, 그거 그냥 안 익은 계란 아니야?
익었어.
야 근데 밥이 어디 갔냐. 밥이 다 사라졌네.
아이 진짜 이씨.
그거 볶음밥 아닌데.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야, 여기 면에 면상 지지고 싶은 애 나와. 일 인분이라 그랬지?
이해 쓰지 말고 너가.
이거 일 인분 맞아?
면은 한 움큼만 삶아.
에이씨, 야, 나도 알아. 자꾸 아는 척하지 마라. 너네 자꾸 요리로 아는 척하지 마. 곰뱅이 앞에서 주름 잡지 마세요. 짜자잔.
이제 후추 예쁘게 해볼게.
타 너무 맛있겠다 만드니 뽀둥어. 자기야 혹시 나 사망보험금 들어놨어?
이걸로 남자친구를 먹여서 죽여버려야겠어. <laughs> 자기야, 이거 내가 맛있게 만들었는데 한 입 먹어볼래? 일단, 일단 면을 좀 먹어. 아, 이거 왜 안 돼? <laughs> 아, 맛있다. 자기야, 한 입 먹어볼래? <laughs> 진짜 맛있어. 한 입만 먹어봐. 자기야, 내가 양보해줄게. 이거 다 먹어. <laughs> 나 원래 맛있는 거 남들 잘 안 주는데 이거 저 먹어. 먹어. 안 돼, 한 입만 더 먹어볼게.
강제 다이어트 싸보졌다.
통마늘 좀 먹어보라고? 통마늘이 이만해 생긴 게 나 코마늘. <laughs> 어, 아니, 먹어볼게요.
신호등 vs 그 이상한 파스타.
아, 아.
손가락은 잘리면 안 자라.
손가락 자른 적 없으니까 걱정 그만하시고 더 이상 걱정하면 님들 눈 파버릴 거임. 그렇게 걱정스러우면은 본인 본인 아 시끄러 이 개새끼들아!
아까 머리 썰 때도 말 안 듣더니 이번에도 안 듣네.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아 짜증나. 훈수 좀 그만둬. 니들이 해. 니들이 니들은 집에서 그냥 엄마가 주는 밥 그냥 처먹잖아. 그냥 주섬주섬 포크 들고 처먹으면서. 우리 우리 좋게 좋게 사이좋게 방송하자. 나 딱히 막 얼굴 붉히고 그러고 싶지 않아요.
아니 칼 들고 야랑하지 말라고 도는 자야.
에라이 개새끼들아, 말 좀 쳐들어 하지 말라. 하지 마 개새끼들아. 잘하잖아. 예쁘잖아. 잘하잖아. 자, 우리 친구들, 자, 아, 그 편집자님, 그 편집 편집은 제가 화내던 거는 좀 없애주시고요. 잘하잖아. 다음에는 우리 양송이 친구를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칼질은 이제 귀찮다. 베이컨 정도 이제 큼지막하게 먹어도 되기 때문에 이런 정도 이렇게 대충. 아, 그러면은 이제 한번 열심히 볶아보겠습니다. 자기야, 어머, 내가 맛있는 음식 해줄게. 아, 아직 양파들이 약간 싸가지가 없게 생겼거든 지금. 이 양파 새끼들, 내가 이 싹수 없이 파란 것들을 내가 다 기를 죽여버려야겠어. 불판에서 열심히 다 익혀라. 아, 불을 올리니까 탈 것 같아. 물 넣자. 우유. 아유, 야, 진정해. 왜 그래?
어? 어, 씨발, 가만히 있어! 어, 야, 왜 연기가 나냐?
맛은 됐고 비주얼이라도 좀 맞춰봐.
원래 이래?
뜨거우니까 연기가 나겠죠.
아, 그랬구나. 여기에 이제 우유를 겁나 넣었으니까 크림 소스 걸쭉한 걸로 한번 기를 죽여보자. 다 넣으라고? 이걸 다 넣으라고? 아, 나 니들 안 믿기는데? 야, 이거 이, 삼 인분이잖아, 개새끼들아! 아, 누굴 바보로 하나? 어쩐지 아닌 것 같더라니. 니들 말 들어서 제대로 된 꼴을 못 봤어, 내가. 근데 궁금한 게 여기다가 케첩 뿌리면 로제인가?
아니야.
한번 해볼게.
지아씨 항상 존경합니다.
지아씨, 케첩 넣고 완성하기 전에 빨리 도망가세요. 어서.
뭐 내가 뭐 진짜 뭐 독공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어, 색깔은 완전 로제인데? 로제 리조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썩은 거 아니야? 이거 케첩이? 아닌데? 케첩 안 썩었는데?
지아씨, 빨리 도망가세요. 제발, 어서요.
떡볶이를 끓여야 된다고 그러거든? 언제 넣어야 돼? 그냥 지금 넣어야지. 아 뜨거워. 아, 안 뜨거워. 아 뜨거워. 무서워.
물이 끓으면 넣어야 돼요. 안 그러면 죽 돼요.
이미 넣었는데? 다시 꺼내라고? 물이 뜨거운데? 이 정도. 친구가! 이렇게 건만한 거는 편집해주세요. 소세지 칼집 내라고?
자기야, 내가 그냥 만들게. 저기 가서 좀 쉬고 있어.
<laughs> 왜? 소금? 아, 소금 안 넣었다!
저거 먹.
얼만큼 넣어야 되지? 몰라? <laughs> 내가 먹는 거 아니니까. <laughs> 누굴 먹여서 죽여볼까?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어, 너무 많이 넣었다. 일단 떡을 삶아. 어? 이 정도만 하자. 많이 먹지 않으니까.
에이 조졌네 이거.
아니, 왜 조져? 원래 떡 익혀야 되던데? 떡을 불린다고? 불 꺼야 돼?
원래 국물 양념부터 만들고 떡 넣지 않아?
<laughs> 자, 여러분 컨텐츠 망했어요. 네, 마, 맛을 한번 볼게. 물엿을 넣었으니까.
요리하고 있는데 뒤에서 남편이 백허그하면 설렌다 vs 칼로 찌른다.
야 영도구.
맛있다. 믿을 건 이제 너밖에 없어. 안녕하세요. 가자. 이것만 있으면 이 음식이 조금이라도 괜찮아질지. 아, 씨. 아, 씨. 와, 맛있겠다! 야, 뭔가 괜찮아 보여.
구미야, 오늘 떡볶이는 나도 먹어보고 싶다. 리을리을 너 맛있어 보인다.
오, 뭐야, 떡볶이가 됐어.
아, 뭔가 성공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럼 간을 조금 다시 볼까?
이제 떡에 양념 스며들 정도로 졸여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자기야 맛있어. 맛나게 보여. 떡볶이 먹고
아, 아 맛있어 맛있어.
머스타드 소스 삼 스푼이랑 굴소스 이 스푼 필수야.
야, 굴소스랑 치즈 찾음. 굴소스 이 정도면 되나? 한 숟갈?
지금 굴소스 넣으면 짤 텐데.
아이 씨.
저거 마가 저걸 진짜 믿는다고?
어 왜?
굴소스 넣지 마.
넣었어. 아니 넣으라며. 한번 맛 간을 보자. 아니 간을 보자 간을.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야 맛있는데. 야 맛있었는데.
You may not this stop.
야
Thank you.
간이 맵고 짜다면 설탕으로 중화시켜 봅시다.
아니 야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야 설탕 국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맞나? 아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 사람들이 시켜서 했는데 그게 함정일 줄 내가 뭔 줄 어떻게 알아. 요리 못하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못하라는 법 있냐고.
구미야 물겁나 때려박.
물! 야 소방차 왔다 소방차!
근데 구미야 오늘 음식은
일단 적당한데 단맛이 좀. 설탕 가져와 볼게. 아! 아 이렇게 왜 자꾸 술을 세 숟가락 넣어야 된대요. 자, 술을 넣어서 남편을 재워야 돼. 재우고 잡아먹어. 장난이고 요 돼지고기의 잡내를 없애기 위해 세 숟가락. 아, 한 숟가락. 아, 너무 많이 넣었다. 아, 근데 취하면 좋은 거니까. 맛술 넣으라 그래서 소주 넣었는데 맞지?
어?
아니라고? 맛술이 술이잖아.
맛술이 어떻게 소주야?
뭔 소리야?
그래도 소주 뚜껑 넣고 요리 안 하니 다행이다.
아, 남편만 맛있게 먹으면 돼요. 다진 마늘 한 푸대기 넣어볼게요. 어, 이게 숟가락이 더럽기 때문에 손으로 해. 손맛이 좋은 거예요. 숟가락에 채운 다음에 <laughs> 계량을 해. 기름을 한번
방금 똥 싸고 온 손으로 요리를 하네. 미래의 남편 못 잔다니.
이거 그냥. 아, 아, 남친한테 잘 보여야 되는데 예비 남친한테. 아, 맛있을 거야. 이 정도. 아, 뜨거워!
돈 벌어오라고 하기만 해봐 이혼이.
아, 뜨거워! 일단은 하얀 제육 다 됐습니다.
제발 한 번만 먹어보자. 크크크 아무
하하, 맛있다. 근데 잠깐만 물, 물 좀 마실게요.
아무 말도 못
저 표정 짜다 짜.
맛있네. 이게 물 먹으니까 간도 딱 맞고 플레이팅만 잘하면 돼. 음식은 플레이팅이야. 어, 근데 괜찮아 보이는데? 자기야, 내가 너를 위해서 만들어 온 제육덮밥이야.
음, 맛있어. 근데 다음부턴 시켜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여기에 계란을 까줄 거예요. 자, 이번엔 계란 잘 까는 거 보여드림. 아! 뭐? 아! 진정해. 아! 진정해. 어, 엄마 왜 이래? 뒤집어. 뒤집어. 아! 아니 근데 스크럼블 에그를 하려던 게 아닌데 스크럼블 에그가 됐어. 스크럼블 에그가 됐는데. 원래 이런가? 응, 자. 아 맞다, 씻어야지. 맞다, 얘도 씻어야 되지. <laughs>
지금 현재 암
야 구미야, 너 빨간 냄비 옆에 채칼 아니냐? 왜 그러고 있냐?
칼이 어디 있어? 아니 어디 있는데? 나무 위에 하얀색? 이거 숟가락이랑 포크인데? 신들아, 숟가락이랑 포크야. 이 씨. 나를 바보로 하나. 제대로 알고 말 안 할래. 먹고 싶지? 먹고 싶지? 잘한 것 같은데 진짜로?
잘하는 음식이 있었구나. 키키키으.
그래도 이거는 몇 달 동안 이것만 했는데. 먹어볼까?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아. 개맛있는데?